와, 끝내준다. 바이킹 타자. 그만! 안 돼! 오, 아우씨. 아우, 이제 또 보말 칼국수 먹고 해장 한번 해야지. 막걸리는 약간 이렇게 흐르는 걸 딱 닦아줘야 돼. 맛있네. 보말이 뭐냐면 제주도에서 바다에서 나오는 고등을 보말이라고 하는데 제주도 방언이야, 방언. 마셔야지. 오. 고기 나올 거야. 고기랑 먹고. 직원들이 좋아하니까 뿌듯하구만. 이런 사장이 어디냐. 우리 직원들이 열심히 하니까 또 이런 마음을 먹는 거지. 보말죽. 아, 이거 전복죽이랑 비슷하네.
이거 잘못하면 되겠는데? <laughs>
와, 진하다. 죽파보다는 면파인데, 맛있네. 먹어봐봐. 여기가 이게 바로바로 삶아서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데 엄청 부드러워 보여. 와, 맛있네. 아, 이거.
부드러워. 부드러워.
어우, 나는 청양고추 좀.
아, 색깔.
와.
매생이도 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여기.
야, 이 매생이랑 돌명 있잖아. 바다에 빠져있네, 그냥.
보말.
와. 면이 일단 쫄깃쫄깃하고, 보통 보말만 하면은 이게 향이 좀 아쉬울 수 있는데 매생이랑 돌미역을 넣으니까 식감도 좋고 이게 해장이 되네. 이거 한 숟갈이야? <laughs> 와. 와. 이거 괜찮다. 강력 추천. 아니.
끝내주지. 저 앞에가 진짜 장관이야. 이게 바다하고 만나는 폭포거든. 와, 끝내준다. 바이킹 타자. 일단 타봐. 하나, 둘, 셋. 야, 올라가면 겁나 무서워, 이거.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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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간지러워. 어! 아! 어! 어! 아! 아! 무서워! 아! 그만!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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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 카메라에 다 남아있어. <laughs> 별거 없네, 누구야. 오씨, 빠른데? 오! 오! 오우씨! 아! 그래도 한 절반을 친 것 같은데? 자, 이제 야유회 2일차 오늘도 달려봅시다.
예.
아, 건배!
건배.
아, 이거 막장을 잘 섞어야 돼. 응. 고등어. 병어도 초장이지. 저희 사장님이 직접 낚시를 하셔. 그 낚시한 걸로 이제 자연산 뱅에돔. 오늘은 대부시리, 대삼치. 같이 맛있네. 야, 이거 병어를 뼈를 이렇게 살려서 이렇게 한 거잖아. 병어는 막장이 잘 어울려. 마늘 살짝 올려. 깻잎 한 장. 응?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초장보다는 막장을 추천해. 간장이 제일 좋고 막장이 회의 맛을 더 이렇게 안 감추고 먹기 좋지.
와, 저 연예인들 사인 봐봐.
사인 하시는 거예요, 오늘?
아니야, 사장님이 나를 연예인으로 안 쳐주기 때문에.
아, 오늘 사인 받을게요.
아, 또 술이 들어가네. 아, 나왔다. 어우, 많이 주셨네. 뱅에돔, 부시리, 그 다음에 삼치. 하나 딱 보여줄게. 김, 그 다음에 삼치, 양념간장 하고, 그 다음에 묵은지, 파김치. 너무 많이 넣으면 짜. 그 다음에 이렇게 밥을 살짝 해서, 아, 이렇게 먹어봐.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약간 삼치 자체가 담백하기도 하고 크리미한 맛이 있어서 이렇게 먹으면 이게 합이 잘 맞더라고. 이거 대삼치잖아. 이 정도면 한 7에서 8kg 이상. 그럴 때 훨씬 맛있지, 보통 삼치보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지? 와, 이거 뱅에돔. 나는 뱅에돔이 그렇게 맛있더라고, 이거. 뱅에돔 중에 1등은 긴꼬리 뱅에돔이지. 뱅에돔은 무조건 그냥 와사비 간장. 누가 먼저 먹을래? 아, 이거 한번 비행기 날려? <laughs> 응?
<laughs> 못 참지.
알겠습니다.
와, 먹어봐, 그냥. 야, 너무 리액션 빠른데? 야, 씹지도 않고 그냥.
혀도 안 닿았어, 혀도.
와, 다 먹을 사람. 준비하는데? 그 사람 누구?
거의 사우나.
야, 진짜. 삼치에는 대한민국 1등. 삼치에 먹은 다음에 이제 뱅에돔. 이게 되게 잘 어울려. 뱅에돔 진짜 맛있다. 원래 이제 방어는 겨울방어잖아. 근데 이건 부실이야. 기름은 적지만은 이게 결이 딱 살아있잖아. 이런 거는 이제 식감이 쫙 있는 거지.
회를 많이 드셨어요.
아, 예. 회 많이 주신 거야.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부실에 양파 3개 올려서 먹어봐. 와, 이 삼치는 밥을 안 넣으면 뭔가 빠진 느낌이 드는 거야. 다 여러 가지 먹어봐야 음식에 또 이제 그런 게 떠오르는 거야.
고마워.
와, 먹어. 멈추지 말고 먹어.
우리 가게에 주말에 거의 500명에서 600명 정도의 손님이 오시지 이제. 근데 그분들은 우리 가게에 단 하나의 우동 한 그릇을 드시기 위해서 오시는 거야. 길게는 2시간까지 기다려. 우리들 그런 경험 있잖아. 맛있는 데 찾아가서 딱 먹었는데 음식이 입에 안 맞으면 어쩔 수 없지만 요리가 잘못됐어. 우동이 불었어. 국물이 짜. 국물이 싱거워. 튀김이 눅눅해. 얼마나 화가 나. 근데 우리가 지치지. 하루에 500그릇 만들어. 500그릇을 한 그릇처럼 만들어야 된다고. 그게 우리의 역할이야. 책임이지, 어떻게 보면. 안 그러면 하지 말아야 돼. 자신이 없으면. 우리는 일단 정해진 맛을 정확하게 만들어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내가 물론 뭐 이렇게 예능을 나가고 이렇게 하지만 요리에 대해서는 예능으로 생각을 안 해. 요리에 대해서는 진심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지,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 올 수가 없는 거야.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과연 그 순간에 최선을 다했나. 그러면 니네들이 최선을 다하고 내가 최선을 다했으면 나는 오케이. 아, 여기는 왕대가리다. 이 정도면 한 10kg 돼. 이거는 여기가 맛있어. 꼴대기. 야, 설마 이렇게 파서 너 줄까봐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야? 아니면 내가 먹을까봐 소리 지르는 거야?
한 발 늦었다.
어. 이거는 물론 소금구이지만 김에 싸. 내가 봤을 때 이 양파 간장이 딱 어울려.
아우.
자, 한잔해.
재미라고. <laughs> 그래. 잘못 들었어.
자, 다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그리고 돈은 중요하지 않아. 우리 식구들이 중요한 거지.
예.
자, 파이팅!
감사합니다.
파이팅! 와, 야. 여기 있는 멤버들 내년까지 남아있으면 내년에 오사카 가자. 근데 한 명이라도 없으면 안 가. 어? 아, 여기 있는 멤버들 남아있으면 내년에 오사카로.